신분증을 보여준 순간 칠십삼 세 김순애의 일상은 무너졌다. 보험 설계사의 하얗게 질린 얼굴과 집에 가지 말라는 쪽지. 평생 믿은 가족의 배신을 깨달은 순간 그녀는 더 이상 사냥감이 되지 않기로 결심한다. 김순애는 아침마다 창문을 열었습니다. 칠십삼 세 그녀의 하루는 언제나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서울 강서구 삼십 평 아파트 십오 층. 남편이 평생 모아 마련한 집이었습니다. 삼 년 전 세상을 떠난 남편 김영수가 남긴 이 아파트와 예금 덕분에 순애의 노후는 안정적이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참 좋네요.
혼잣말을 하며 거실로 나왔습니다. 티비를 켜고 아침 뉴스를 틀었습니다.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조용하고 단출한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뭔가 달라졌습니다. 며느리 박미정의 전화가 부쩍 잦아졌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씩 왔습니다.
어머니, 요새 보험 하나 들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엄마, 통장이랑 도장은 어디 보관하세요? 이번 주 안에 한번 만나요. 서류 몇 개만 도장 찍으시면 돼요.
순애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며느리가 자신을 걱정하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말투에는 묘한 조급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더 이상한 건 아들이었습니다. 김도현, 순애의 외아들. 어릴 적엔 그렇게 다정했던 아들이 요즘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 답장도 늦었고 만나자고 해도 핑계를 댔습니다.
엄마, 요즘 회사 일이 바빠서요.
다음 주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갑자기 집에 왔습니다. 미정과 함께였습니다.
엄마, 잠깐 얘기 좀 해요.
그들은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순애는 차를 준비하려 했지만 미정이 손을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그냥 앉으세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미정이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테이블 위에 펼쳤습니다.
어머니, 이거 보험 가입 서류인데요. 큰 병 걸리시면 병원비 걱정 없으시게요.
난 괜찮아. 지금 있는 돈으로도 충분해.
어머니 혼자 계실 때 갑자기 쓰러지시면 어떡해요?
미정의 목소리가 높아졌다가 다시 부드러워졌습니다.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어머니, 이번 주 안에 가입 안 하면 나이 때문에 다음엔 못 들어요.
순애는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걸까요?
도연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아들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한참 뒤에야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미정이 말이 맞아요.
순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의 눈빛이 예전과 달랐습니다. 따뜻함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결국 그날 순애는 서류에 도장을 찍지 않았습니다. 미정은 얼굴을 굳혔고 도연은 한숨을 쉬며 집을 나갔습니다. 그날 밤 순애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예민한 걸까?
사흘 뒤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순애는 화장실에서 나오다가 우연히 며느리의 전화 소리를 들었습니다. 미정은 베란다에서 통화 중이었습니다.
이번 주 안에 확실히 진행해야 된다니까요. 나이가 있으셔서 시간 없어요.
순애는 숨을 죽였습니다.
본인은 모르게 처리할 수 있어요. 도장만 찍으시면 되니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네, 수익자는 당연히 저희로 해야죠.
순애는 천천히 뒷걸음질 쳤습니다. 조용히 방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도망쳐야 한다.
무엇으로부터인지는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본능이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 있으면 안 된다고. 이들 곁에 있으면 위험하다고. 다음 날 아침 순애는 집을 나섰습니다. 어젯밤 며느리의 통화 내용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본인은 모르게 처리한다는 말, 수익자는 당연히 저희로라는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확인해 봐야 한다고. 순애는 집 근처 보험회사 지점으로 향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가볼 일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야 했습니다. 건물은 역앞상가 이 층에 있었습니다. 유리문을 밀고 들어서자 깔끔한 사무실이 나타났습니다. 책상 세 개가 나란히 놓여 있었고 그중 한 곳에 젊은 여성이 앉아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성은 예의 바르게 인사했습니다. 이름표에는 최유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단정한 인상이었습니다.
저 제 명의로 된 보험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아, 네. 신분증 주시면 바로 조회해 드릴게요.
순애는 가방에서 신분증을 꺼냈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렸지만 애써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유진이 신분증을 받아 컴퓨터에 정보를 입력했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움직였습니다. 화면에 무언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었습니다. 유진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놀라움과 긴장이 섞인 표정이었습니다.
뭐 뭔가 문제라도 있나요?
순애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유진은 고개를 들어 순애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화면을 확인했습니다. 잠시 망설이더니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객님, 혹시 최근에 보험 가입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아무것도 가입한 적 없어요.
그럼 가족분이 대신 진행하셨을 수도 있나요?
무슨 말씀이신지.
순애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엄습했습니다. 유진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녀는 사무실 안을 둘러보았습니다. 다행히 다른 직원은 없었습니다. 점심시간이라 자리를 비운 것 같았습니다.
고객님,
유진이 의자를 앞으로 당기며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여기 등록된 보험 내역이 있는데요. 고객님 명의로 된 고액 생명보험이에요.
고액 생명보험이요?
네. 보험금이 상당히 큽니다.
순애는 숨이 막혔습니다. 그녀는 앞으로 몸을 숙였습니다.
얼마나요?
삼억입니다.
뭐라고요?
그리고 수익자는
유진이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고객님의 아드님과 며느님으로 되어 있습니다.
순애는 의자 등받이에 몸을 기댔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삼억? 수익자는 아들 부부. 그 말의 의미를 깨닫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사인한 적이 없는데요.
그래서 이상한 겁니다.
유진은 화면을 스크롤했습니다.
아직 최종 승인은 안 됐어요. 하지만 서류는 거의 다 준비된 상태고요. 며칠 안에 진행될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위조인가요?
유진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고객님, 혹시 최근에 집안에 이상한 일 없으셨어요?
있었어요.
순애는 며느리와 아들의 행동을 떠올렸습니다. 집요한 전화, 서류에 도장만 찍으라는 말, 그리고 어젯밤 통화 내용까지. 유진은 순애의 얼굴을 주의 깊게 살폈습니다. 그녀는 무언가 결심한 듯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작은 메모지를 꺼내 빠르게 글씨를 적었습니다.
고객님, 제가 지금 신분증 복사하러 갈게요.
유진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순애에게 눈짓을 했습니다. 메모지를 테이블 위에 살짝 밀어두고 간 것이었습니다. 순애는 주위를 살폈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손을 뻗어 메모지를 집어들었습니다. 거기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지금 바로 집으로 가지 말고 도망치세요. 당신 위험합니다.
순애의 손이 떨렸습니다. 메모지를 쥔 손에서 힘이 빠져나갔습니다. 다리도 후들거렸습니다. 잠시 뒤 유진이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신분증을 돌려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고객님, 신분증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유진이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 눈빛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조심하세요.
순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가방을 챙기고 천천히 문을 향해 걸었습니다. 밖으로 나오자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순애는 건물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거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세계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도망쳐야 한다.
유진의 메모가 머릿속을 채웠습니다. 집으로 가지 마라. 위험하다. 순애는 멈춰섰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까요? 누구에게 도움을 청해야 할까요? 아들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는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통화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최근 통화는 모두 며느리였습니다. 순애는 핸드폰을 쥔 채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일단 떠나야 한다고. 어디든 이곳이 아닌 곳으로. 그녀는 가방을 다시 챙기고 걸음을 옮겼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지하철역 입구가 보였습니다. 순애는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죽을 힘을 다해 걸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순애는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손이 멈추지 않고 떨렸습니다.
가방 속 핸드폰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십일월 중순의 바람이 차가웠습니다. 낙엽이 발밑으로 굴러왔습니다. 삼억? 수익자는 아들 부부. 그 숫자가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순애는 눈을 감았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얼마나 앉아 있었을까요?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고객님, 저 최유진입니다.
유진의 목소리였습니다.
지금 괜찮으세요? 어디 안전한 곳에 계세요?
공원에 있어요.
다행이에요. 제가 좀 더 확인해 봤는데요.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순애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며느님이 저희 회사 담당자한테 여러 번 연락하셨어요. 이번 주 안에 꼭 마무리하고 싶다고 강하게 푸시하셨대요. 고객님 서명이 필요한 서류들도 거의 준비돼 있었고요. 도장만 찍으면 바로 진행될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순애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고객님, 혹시 최근에 며느님이 도장 달라고 하신 적 없으세요?
있었어요. 그냥 간단한 서류라고만 했어요.
전화 너머에서 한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객님, 이건 보험 사기예요. 그리고 고객님 재산도 노리고 계신 것 같아요.
재산이요?
네. 며느님이 전화해서 어차피 나중엔 다 우리 거니까라고 했대요.
순애는 핸드폰을 쥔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뜨거운 것이 올라왔습니다. 분노였습니다.
고객님, 경찰에 신고하셔야 해요.
하지만 증거가 있나요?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남아있는 통화 기록이랑 서류들 다 증거가 돼요. 제가 복사해서 보관해뒀어요.
순애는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왜 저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제 할머니도 비슷한 일을 겪으셨거든요.
유진의 목소리가 잠시 떨렸습니다.
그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일 절대 못 본 척 못해요. 고객님, 이번엔 다릅니다. 혼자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일단 안전한 곳으로 가세요. 그리고 며느님이랑 아드님 연락 오면 절대 받지 마세요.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순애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쳤습니다.
평생 참고 살았어.
아들을 키우느라, 남편 뒷바라지하느라 늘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챙겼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배신이었습니다.
내 잘못이 아니야.
순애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가방을 챙기고 공원을 나섰습니다. 어디로 갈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더 이상 피해자로 살지 않겠다는 것. 순애는 핸드폰을 꺼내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노인 법률 지원, 보험 사기 신고, 재산 보호 방법이 있었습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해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무렵 그녀는 한 작은 여관 앞에 서 있었습니다.
하룻밤 묵을 수 있을까요?
그러세요. 이 층 이백일 호 쓰시면 돼요.
방은 작았지만 따뜻했습니다. 순애는 침대에 앉아 핸드폰을 봤습니다. 부재중 전화가 여섯 통, 모두 며느리였습니다.
어머니, 어디 계세요? 연락 좀 주세요.
순애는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싸움은 이제부터였습니다. 더 이상 피해자로 살지 않기 위한 싸움. 순애는 불을 끄고 누웠습니다. 내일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순애는 경찰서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유진이 옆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순애의 손을 가볍게 잡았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이제는 괜찮아요.
두 사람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담당 형사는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성이었습니다. 이름은 박준혁이었습니다. 그는 순애를 조사실로 안내했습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처음부터 천천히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순애는 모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며느리의 이상한 전화들, 보험 가입을 강요하던 일, 우연히 들었던 통화 내용까지. 유진도 옆에서 보험 기록과 서류들을 제출했습니다. 박 형사는 꼼꼼히 메모했습니다.
일단 며느리분과 아드님의 통화 기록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보험사 쪽 서류도 정밀 분석 들어갈 겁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빠르면 이틀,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결과 나올 겁니다.
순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흘 뒤 박 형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김순애 씨, 중요한 증거를 찾았습니다.
순애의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며느리분이 작성한 서류 중 일부가 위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도장도 실제 고객님 것과 미세하게 다릅니다.
그럼.
네. 명백한 문서 위조입니다. 그리고 아드님과 며느리분의 통화 기록도 확보했습니다. 보험금 수령에 대한 대화 내용이 여러 건 있었습니다.
순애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이제 어떻게 되나요?
현장에서 체포할 겁니다. 며느리분이 보험사에 최종 서류 제출하러 갈 때를 노릴 계획입니다.
제가 집에 있어야 하나요?
아니요. 평소처럼 행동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전화를 끊고 나서 순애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 곧 끝이 나는구나.
그 생각에 두려움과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이틀 뒤 순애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익숙한 냄새가 났습니다. 며칠 비운 집은 조용했습니다. 그녀는 평소처럼 짐을 정리했습니다. 빨래를 돌리고 청소를 했습니다. 오후가 되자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어디 가셨던 거예요? 연락도 안 되고 걱정했잖아요.
그냥 친구 만나러 다녀왔어.
아, 그러셨어요. 그럼 내일 시간 되세요. 보험 서류 마무리해야 해서요.
순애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래. 알았어.
좋아요. 그럼 내일 두 시에 뵐게요.
전화를 끊고 나서 순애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내일이면 모든 게 끝납니다. 다음 날 오후 일 시 오십 분 순애는 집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 힘을 주었다 풀었다를 반복했습니다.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며느리 미정이 서 있었습니다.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서 와.
미정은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테이블 위에 펼쳤습니다.
어머니, 여기 도장만 찍으시면 돼요. 정말 간단해요.
순애는 서류를 내려다봤습니다. 삼억짜리 생명보험. 수익자는 김도현, 박미정.
잠깐만.
순애가 말했습니다.
이거 수익자가 왜 너희들이야?
미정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아, 그건 어머니 혹시 무슨 일 있으시면 저희가 처리해야 하니까요.
내가 죽으면 너희가 돈 받는 거잖아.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을.
그때였습니다. 초인종이 다시 울렸습니다. 미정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순애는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열었습니다. 박준혁 형사와 경찰관 두 명이 서 있었습니다.
박미정 씨 계십니까?
미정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누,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보험 사기 민문서 위조 혐의로 동행해 주셔야겠습니다.
뭐, 뭐라고요?
미정은 뒤로 물러섰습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건 오해예요.
박 형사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김순애 씨 명의로 위조 서류를 작성했고 본인 동의 없이 고액 보험을 진행하려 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조용히 따라와 주십시오.
미정은 가방을 집어들고 현관 쪽으로 뛰었습니다. 하지만 경찰관이 막아섰습니다.
도망가지 마세요.
나요. 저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
미정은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지만 곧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순애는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해방감이었습니다.
김순애 씨, 괜찮으세요?
박 형사가 다가왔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아드님도 곧 연행될 겁니다. 공범 혐의가 확실하니까요.
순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정은 계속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그녀를 차에 태웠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순애는 창가로 다가가 밖을 내다봤습니다. 경찰차가 떠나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모든 게 끝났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더 이상 그녀를 위협할 수 없었습니다. 순애는 눈을 감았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슬픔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살아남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유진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고객님, 모든 일 잘 마무리되셨다고 들었어요. 정말 다행입니다.
앞으로는 평안하게 사세요.
순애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살았어요.
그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내일은 새로운 날이 올 것입니다. 더 이상 두렵지 않은 내일이. 한 달이 지났다. 순애는 창가에 앉아 따뜻한 햇살을 맞으며 커피를 마셨다. 며느리와 아들은 보험 사기와 문서 위조 혐의로 기소된 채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다. 실형 가능성이 높다는 말에도 순애는 특별한 감정이 없었다. 이미 많이 무너졌고 이제는 비워진 듯했다. 며칠 전 아들에게서 편지가 왔다.
엄마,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순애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편지를 서랍 깊숙이 넣었다. 답장할 마음은 아직 들지 않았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고객님, 저예요. 유진이에요.
사건 이후에도 두 사람은 종종 연락하며 지냈다. 처음엔 고마움 때문이었지만 이제는 서로에게 꼭 필요한 사이가 되었다. 전화를 끊고 달력을 보며 순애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되돌아보게 되었는지 깨달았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던 인생. 남편, 아들, 며느리 누구를 위한 삶이었는지조차 잊을 만큼.
나는 뭘 원했지?
그 질문에 처음으로 진지하게 귀 기울였다. 순애는 통장과 부동산 서류를 정리하고 도장을 새로 만들었다. 그리고 법무사를 찾아가 자신의 의지대로 유언장을 작성했다. 더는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스스로를 지키기로 결심한 것이다. 일주일 뒤 유진이 작은 다육이 화분을 들고 집에 왔다.
키우기 쉬워요. 물도 자주 안 줘도 되고요.
순애는 웃으며 화분을 받아들었다. 두 사람은 따뜻한 차를 마시며 근황을 나눴다.
요즘 괜찮으세요?
응, 생각보다 혼자도 괜찮더라.
다행이에요.
유진의 미소를 보며 순애는 마음 깊이 고마움을 느꼈다.
그때 용기 내준 거 아니었으면 난 지금 없을지도 몰라.
유진은 조심스레 물었다.
아드님은 연락하셨어요?
아직은.
용서든 있는 거든 천천히 하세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순애는 고개를 끄덕였다. 유진이 돌아가려 할 때 순애가 불렀다.
유진 씨.
네.
나 이제 알 것 같아. 가족도 얼굴이 아니라 마음을 봐야 한다는 거.
그리고 덧붙였다.
나 자신도.
문이 닫히고 순애는 혼자 남았지만 외롭지 않았다. 유진이 준 화분을 창가에 올려놓고 일기장을 펼쳤다.
나는 평생 누군가를 위해 살았다. 하지만 이제는 나를 위해 살고 싶다. 나를 지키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창밖을 보니 사람들이 저마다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순애도 이제 자기만의 삶을 시작할 것이다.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혼자여도 괜찮았다. 그리고 그녀는 비로소 깨달았다. 용기 있는 한 사람의 경고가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것. 그 생명이 바로 자신의 것이었다는 것. 칠십삼 세 김순애의 새로운 시작이었다.